오늘 소개시켜드릴 건물은 오창의 생활숙박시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창 공감부동산 강윤주 소장입니다. 오늘은 오창 산업단지의 대표적인 수익형 부동산 건물 투자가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건물은요. 총 이십 층짜리 한동 건물이고요. 이천십구 년에 준공된 준신축급 건물입니다. 오창에서 상권이 가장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 건물인데요. 그래서인지 항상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공실률 제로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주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오창 호수공원이 위치해 있어서 건물 부재도 Lakeside View 쓰리라고 합니다. 백 미터 떨어져 있는 거리에 홈플러스 대형마트가 위치해 있고요. 북부 터미널과 바로 붙어 있어서 교통권도 매우 좋아 보입니다. 중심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다 보니 병원, 은행, 약국, 카페 같은 편의상권은 반경 백 미터에 전부 자리 잡고 있으며 바로 옆에 메가박스 영화관도 보이겠습니다. 편한 생활이 가능한 최적의 위치라고 보여집니다. 해당 건물은 이 층부터 생활숙박시설이며 지하 일 층과 지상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편의점, 식당, 안경점, 핸드폰 매장 등이 입점해 있는 상태입니다. 건물 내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 로비 내부 모습입니다. 일 층 로비에는 경비실과 우편함, 쉐어라운지, 그리고 택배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요. 비상용 엘리베이터를 제외한 총 네 대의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주차장인데요. 주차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하 삼 층 주차장을 보시면 자주식 주차와 기계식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건물에 총 삼백십육 대의 주차가 가능합니다.
일 층부터 지하 주차장까지 공용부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이 없어 내부 촬영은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영상 뒤편에 디 원 타입 촬영본이 있으니 내부 마감재 같은 전체적인 인테리어 느낌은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타입별 평면도를 보면서 정보 드리겠습니다. 먼저 A타입. A타입은 모든 호실이 호수 전망으로 선호도가 가장 높은 인기 있는 타입입니다. B타입은 남동향으로 채광은 좋으나 맞은편의 북부 터미널을 바라보고 있는 방향입니다. C타입은 내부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되어 있어 다소 답답할 수 있으나 매매 가격 자체가 낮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을 거라 예상됩니다. D타입은 방 두 개, 거실 겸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어 일 인이 사용 시에 여유롭게 거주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E타입은 D타입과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투룸형입니다. F타입은 일 점 오 룸 투 베이 구조이며 엘파크에서 수납 공간이 가장 좋은 타입입니다. 마지막으로 G타입은 전 호실 남동향으로 채광이 뛰어나며 신혼집으로 쓸 수 있을 만큼 넓게 빠진 구조입니다. 현재 임대 시세와 매매 시세를 기반으로 한 수익률은 보시는 바와 같이 대략 팔 퍼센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현재 오창 산단은 공급보다 수요가 과잉되는 상황으로 임대 시세 가격이 꾸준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공급 부족, 수요 과잉 상태가 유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세한 상담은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오창 공감부동산 강윤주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